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참된 예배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참된 예배는 바른 기도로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찬양드리고 그리고 기도드리지 아니하면 하나님과의 교통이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교회는 열심히 출석하고 하나님 말씀도 듣고 찬송도 하면서 그 마음이 깨어지지 아니하고 맹숭맹숭한 이유는 하나님 앞에 기도드리지 않기 때문인 것입니다. 기도라는 것은 하나님과 우리가 영적으로 상하는 것으로서 우리의 영적인 생명은 기도로 말미암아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기도는 누구든지 다 할 수 있습니다. 어떤 어린아이라도 말을 못해도 외마디 소리로 아빠, 엄마란 말은 할 수 있는 것처럼 누구든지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 나와서 외마디 소리로 부르짖어 기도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조리 있고 바르게 기도할 때 하나님과 더 친밀해지고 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축복도 풍성히 받게 됩니다. 그러면 예배의 가장 중요한 부분인 기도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많은 사람이 끊임없이 기도하고 있지만은 그러나 그 기도를 잘못하고 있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래서 기도를 100% 효과 있게 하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바른 기도를 할 수 있는 길을 여러분과 함께 모색해 보고자 합니다. 첫째로, 기도는 하나님께 찬양과 감사로 시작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나아갈 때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가며 찬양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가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나가는 사람이 원망과 불평과 탄식을 가지고 혹은 내 마음의 간절한 욕구만 가지고 나가서 하나님께 통곡하며 부르짖는다면 이것은 잘못된 기도인 것입니다. 여러분, 장엄하신 하나님께 나아갈 때 우리는 먼저 감사함으로 하나님 문에 들어가며 찬미함으로 그 제단에 들어가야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우리의 향기로운 감사와 찬양을 들으시고 하나님 마음 문을 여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갈 때 먼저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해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어떠하신 분이십니까? 그 하나님이 어떠하신 분을 생각하고 내 자신을 잊어버려야 되는 것입니다. 나 중심으로 기도하지 말고 하나님 중심으로 생각하고 기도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께서 하나님께 나아갈 때 먼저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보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저 하늘과 하늘의 하늘들도 지으셨습니다. 하나님이여, 밤에 나가서 저 금푸른 하늘을 쳐다볼 때 거기에는 저 수많은 별들, 저 수십 억만 개의 별들, 그 별 하나하나가 다 우리 지구 덩어리보다 크오니 이 얼마나 광대하신 하나님이요, 거룩하신 하나님이요, 위대하시고 크신 하나님이 아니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창조의 손길을 보고 감격, 감사하면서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여, 우리가 사는 이 땅을 보게 될지라도 이 육대주에 이렇게 많은 풀과 나무들이 형형색색으로 살고 있고 수많은 곤충과 짐승이 살고 있으며 50억의 사람이 살면서 일용할 양식을 얻고 있으니 이 얼마나 하나님은 크시며 저 히포 그 수많은 양의 물속에 사는 저 어족들을 하나님이 다 지으셨습니다. 그러니 우리 하나님은 얼마나 방대하시며 위대하시며 크시나이까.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그 크신 역사를 여러분이 생각해낼 수 있는 한도 내에서 최고로 생각하십시오. 여러분이 입술로서 표현할 수 있는 한도 내에서 최선을 다해서 표현하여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을 드리십시오. 하나님이 이와 같이 감사와 찬양을 받기에 마땅하신 분이신 것입니다. 이렇게 해야 여러분께서 진실한 의미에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기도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이 여러분 마음속에 꽉 들어차면 여러분 자신은 사라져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문제란 먼지와 티끌도 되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마음과 사상 속에 하나님만이 가득 차게 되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께서 나와 무슨 관계가 있는가, 이것을 생각하고 그것을 가지고 또 하나님께 찬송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과 나에게 관계를 맺기 위해서 친히 성경을 통해서 당신 자신이 어떠한 분이라는 것을 계시해 주었습니다. 성경에는 첫째로 하나님께서 나는 야훼 이레시라고 말했습니다. 나는 너희를 위해서 예비하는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끊임없이 염려하는 이 세상에서 하나님은 나는 야훼가 된다. 그러므로 너희는 그 나라와 그 일을 먼저 구하라. 그러면 내가 너희를 위해서 다 예비해 주겠다고 계시하고 계신 것입니다. 둘째로 성경은 우리에게 하나님은 나는 야훼 라파라고 계시합니다. 라파란 말은 의사란 말인 것입니다. 너희가 병들면 약을 먹고 주사 맞고 수술 받고 혹은 좋은 공기를 마시고 좋은 음식을 먹으며 휴양해서 나을 수도 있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으로도 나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야훼 라파로 계시하시고 하나님께서는 우리 주 예수를 통해서 혹은 사도들을 통해서 교회를 통해서 오늘날까지 수많은 병자들을 고쳐주셨습니다. 마음의 병, 육체의 병을 고치는 하나님으로 하나님은 계시해 주었습니다. 셋째로 하나님은 야훼 니시로 계시하고 있습니다. 야훼 우리의 깃발 되신 하나님. 여러분, 우리는 얼마나 많은 수렁에 빠지고 늪에 빠지며 절망에 허우적일 때가 있습니까? 환난 날에 내게 부르라. 내가 너와 같이 하여 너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는 하나님께서는 야훼 니시로서 우리 승리의 깃발이 되십니다. 우리는 패배하는 인생이라도 야훼 하나님을 모시고 의지하고 살면은 우리의 패배를 야훼께서는 승리의 깃발로 변화시켜 주시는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넷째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야훼 샬롬으로 계시해 주셨습니다. 야훼 우리의 평강이 되시는 하나님인 것입니다. 이 세상의 평화보다 더 귀한 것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는 세계의 평화를 원합니다. 우리는 가정의 평화를 원합니다. 우리는 개인의 가슴 속에 평화를 원합니다. 그러나 이 세상에 인간이 만든 평화라는 것은 쉽게 산산조각 박살이 나는 유리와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주시는 평화는 잃어버릴 수 없고 깨어지지 않습니다. 야훼 샬롬, 나는 너희 평화가 된다. 우리가 이 하나님을 마음속에 깊숙이 모셔드리고 우리가 하나님 품에 안기면 하나님의 그 평화가 우리의 영혼을 가득 채우는 이 하나님인 것입니다. 다섯째로 하나님께서는 나는 야훼 라라고 계시하고 있습니다. 나는 야훼 너희 목자가 되신다. 야훼는 선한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다고 다윗은 노래했습니다. 여러분, 목자는 양과 같이 있어야 목자가 됩니다. 양을 떠나 있는 목자는 목자가 아닙니다. 양과 함께 있고 함께 자고 함께 일어나고 양을 인도해서 푸른 초장에 누이시고 또 잔잔한 물가에 가서 물을 마시게 하는 것이 목자인 것입니다. 원수가 오면은 목자가 지팡이와 막대기로 그를 막고 양들을 인도하는 것이 목자입니다. 야훼 하나님은 라라, 너희 목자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와 목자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 속에 같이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와 함께 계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에는 볼지어다 세상 끝날까지 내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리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우리의 목자가 되시는 것입니다. 여섯째로 나는 야훼 찌드케누라고 말하셨습니다. 나는 야훼 너를 의롭게 하는 하나님이다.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죄 중에 태어나고 이 세상에 추악하고 더러운 죄는 다 지었습니다. 죄를 짓고 불의하고 추악한 것입니다. 그러나 야훼께서는 우리에게 친히 우리 죄를 다 씻어주시고 우리에게 의롭게 만들어주셔서 하늘나라에 들어올 수 있게 하는 위대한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일곱째로 하나님께서는 나는 야훼 삼마라고 말한 것입니다. 나는 항상 거기에 있나니라. 너가 있는 그곳에 내가 항상 있나니라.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육신의 생각으로는, 우리의 이성으로는 하나님은 저 별들 저 건너편에 아득히 먼 곳에 계신다고 생각이 되는데, 성경은 야훼께서는 나의 이름은 야훼 삼마라, 나는 바로 너와 함께 있는 하나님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심으로 우리가 어떠한 역경과 풍랑 속에도 야훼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과 우리와의 어떤 관계가 있는 것을 우리가 알아내고 이것을 가지고 우리는 감사하고 또 찬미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주를 지으신 하나님을 찬미할 뿐 아니라 나와 이와 같은 연관성이 있는 하나님을 감사하고 찬미해야 됩니다. 하나님이여, 날 위해서 예비해 주시고 치료해 주시며 나의 승리의 깃발이 되시고 평화가 되시며 목자가 되시고 나의 의가 되시고 나와 항상 함께 계시는 하나님, 하나님을 찬미합니다. 이 일을 이루시기 위해서 그 독생자 예수를 보내시사 십자가에 못 박아 몸짓고 피를 쏟아 나 같은 죄인이 예수를 통해서 용서받고 구원받아 이 위대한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의 일곱 가지 은총을 누리게 만들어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여 감사합니다. 이 하나님을 찬미합니다. 우리는 그렇게 하나님께 감사하며 나와야 될 것인 것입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현재 나와 나에게 관계된 일들을 축복해 주신 것을 감사해야 됩니다. 여러분, 얼마나 감사한 일이 많습니까? 우리같이 죄로 찌들어진 인생을 진토와 그름 무더기에서 건져내 주신 것 얼마나 감사합니까? 저는 기도할 때마다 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직접 나를 불러주지 않으셨으면 나는 죄악에서 찌들어져 죽고 말았을 것인데 진토와 그름 무더기에서 일으켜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32년 전에 폐병으로 피를 토하고 죽을 수밖에 없었는데 지금쯤 벌써 땅속에 묻혀 백골이 진토가 되어야 될 건데 하나님이 나를 치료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32년 전에 나는 빈손 들고 아무것도 없이 서울로 올라왔는데 오늘은 이렇게 세계 최대의 교회를 섬기며 주의 백성들을 섬길 수 있게 해주심을 감사하고 먹고 입고 마시고 살 수 있도록 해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의 온 가족과 식구들을 다 구원하시되 모두 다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만들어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처럼 감사할 것이 얼마나 많은지요. 그러므로 여러분, 자기 개인의 소속한 모든 것을 들어서 하나님께 감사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나가야 기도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나갈 때 하나님이 어떠하신 분인 것을 감사하고 찬미하고 하나님이 나와 어떠한 관계가 있는 것을 말하고 감사하고 찬미하고 내게 주신 축복을 기억하고 감사하고 찬미하고 나갈 때 하늘문이 여러분 위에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감사함으로 그 문에 나아가며 찬양함으로 그 앞에 나간다는 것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것을 알지 못하고 기도하면 수많은 기도가 헛되게 드리는 기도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둘째로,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는 이제 간구하는 기도가 되어야 됩니다. 그 간구하는 기도라는 것은 이제 하나님께 나가서 내 개인의 구할 것 구하는 기도인데 이 간구의 기도에는 반드시 회개의 기도가 따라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아무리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이라도 매일 죄를 짓습니다. 그러므로 매일같이 우리는 죄를 회개해야 됩니다. 매일 얼굴을 씻고 매일 손발을 씻는 것처럼 매일 하나님 앞에 나가서 우리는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배로운 피로 우리 자신을 씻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죄를 짓고도 자기를 타당화하고 고집을 부르고 죄를 감추려고 하는 자는 가차없이 버리십니다. 그러나 죄를 짓고 깨어져서 회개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기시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가서 죄를 회개하고 난 다음 그 다음 간절한 마음으로 우리 하나님 앞에 우리 소원을 아뢰야 됩니다. 우리는 수없이 많은 소원이 있잖아요. 저는 하나님께 나오면 제일 간절히 기도하는 것은 우리 50만 성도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게 하옵소서.
우리 50만 성도의 가족들을 다 구원해 주시옵소서. 그것이 내 주야의 소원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강남 제2성전이 완공되게 하시고, 우리 교육관이 지어지게 하시고, 우리 라디오 텔레비전 문서전도가 천하에 나가서 수많은 영혼을 구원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세계 각지에 있는 선교사와 그 가족들이 하나님 은총 중에서 잘 목회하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고, 개인에 속한 내 모든 자녀와 가족들을 위한 간절한 기도를 드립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는 하나님 성령의 인도대로 기도합니다. 성령이여 인도하여 주셔서 원하시는 자를 위해서 기도하게 해 주시옵소서. 성령이 내 마음에 인도하시는 대로 간절한 간구의 기도를 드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기도는 생활의 기도가 또 이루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에 와서나 혹은 집에서나 기도원에서 금식하고 철야하고 부르짖어 기도하는 것 좋습니다만, 이 기도를 마치고 내가 집에 돌아와서 내가 사회생활할 때 생활 속에 기도와 예배가 따르지 않으면 입으로 한 기도는 다 무효가 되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생활 속의 기도란 무엇일까요? 입술로 한 기도와 함께 우리의 생활 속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읽은 이 성경 말씀 미가서 7장 8절에 보면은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야훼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이 오직 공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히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에 나가서 살 때 우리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야 우리의 입으로 한 기도가 효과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생활 속의 예배, 생활 속의 기도는 무엇일까요? 첫째로 공의를 행하는 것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우리는 혼자 살지 못합니다. 많은 사람이 함께 삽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선악의 제재를 공평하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인정에 끌려서 공평을 굽힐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내 부모이기 때문에, 내 형제이기 때문에, 그리고 내 이웃이기 때문에, 내 동창선후배이기 때문에 공의로 행하지 못하고 불의하게 공의를 굽힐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나라가 부패해질 때는 나라의 권력기관이 공의를 행하지 아니하고 권력형 부패를 행해서 내 일가 친척, 내 아는 사람에게 특전을 주고 특별히 도와줍니다. 이렇게 되면 나라의 범죄가 꽉 들어차고 나라의 기강이 서지 아니하고 사회가 혼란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어느 나라든지 참 민주주의가 되지 못하고 독재적인 권력이 들어와서 공의를 행하지 아니하고 자기의 인정에 끌려서 특정인들을 특별히 돌봐주고 공의를 굽히게 되면 그 나라는 평화가 없어지고 번영이 사라지고 말며 국민 간의 분열이 생기고 죄악이 꽉 들어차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나라를 민주화하고 모든 나라 정치를 사람들 앞에 펼쳐놓아서 모든 것이 공의롭게 되도록 원하는 것이 우리의 소원인 것입니다. 여러분, 공의를 행하는 것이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
고사에 보면은 중국의 춘추 전국시대 조조가 나라를 다스리는데 그 나라 백성들 가운데 군인들이 말을 타고 봄철이면 술을 먹고 보리밭과 밀밭에 뛰어들어가서 전쟁 놀이를 합니다. 그러니까 보리밭과 밀밭을 다 밟아서 농사를 망가칩니다. 농부들이 그만 낙심이 되어서 농사를 안 지으려고 합니다. 농사를 안 지으면 양식이 부족하게 되고 군량미가 없어지면 전쟁을 할 수가 없고 나라가 설 수 없습니다. 그래서 임금된 조조가 엄명을 내렸습니다. 이제 누구든지 봄철에 술을 먹고 말을 타고 밀밭이나 보리밭에 들어가서 전쟁놀이를 하든지 밟는 사람은 공중 앞에 끌고 나와서 참수해서 그 목을 매달아 놓겠다 했었습니다. 그 엄한 명령이 나오고 난 다음에 제일 처음으로 밀밭에 들어가서 말을 타고 밀밭을 밟은 사람이 누구겠습니까? 그만 임금인 조조가 술을 거나하게 먹고 말을 타고 돌아오는데 그 말이 옛날 습관을 따라서 밀밭으로 뛰어들어갔었습니다. 그래서 임금님이 말을 타고 밀밭을 뛰고 보리밭을 짓밟았습니다. 모든 백성들이 보고 입을 딱 벌렸었습니다. 조조가 술에서 깨어나고 자기가 행한 일을 알자 사람들은 전부 다 긴장하고 아무 말도 안 하고 있는데 말에서 내려서 문무백관을 모아놓고 백성들 보는 앞에서 사형 형태를 갖다 놓고 거기에 목을 얹어놓고서 목을 쳐라 그랬어요. 내 목을 쳐라. 법은 법이다. 임금이 나라의 법을 세웠으면 이 법은 백성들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임금도 이 법에 적용된다. 내 목을 쳐라. 그러니 문무백관이 임금의 목을 치라니, 임금이 목을 치고 나면 나라가 망하고 마는데요. 모두 다 엎드려서 말리고 그리고 모두 다 잘못했다고 빌고 다시는 밀밭에 아무도 안 들어갔다고 회개를 하고 그랬습니다. 그러나 막무가내로 목을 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온 백성들이 다 가서 말려서 임금님의 목을 치는 대신에 임금님이 탄 말, 이 준말을 끌고 나와서 그 목을 쳤습니다. 그리고 그 말의 목을 온 사람이 보는 장안에 매달았습니다. 그러자 그 명령이 추상 같았습니다. 그가 공의를 행했기 때문에 이제는 어떤 누구도 감히 말을 타고 밀밭에 들어가서 밀을 밟지를 못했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적거나 크거나 우리 생활 가운데 공의를 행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이 공의를 행하는 것이 참된 기도요 예배입니다. 이것이 따르지 아니하면 우리의 기도와 예배는 헛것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둘째로 우리의 기도와 예배는 생활 속에서 인자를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인자는 남을 무시하고 몰인정한 그런 생활 태도가 아니라 용서하는 마음, 불쌍히 여기는 마음인 것입니다. 마태복음 18장 23절로 35절에 보면 어느 임금이 자기 신하들을 불러놓고 빚진 것을 다 청산하라 그랬습니다. 한 신하가 나오는데 임금님에게 1만 달란트 빚을 졌습니다. 미화로 약 1천만 달러, 한화로 하면 약 80억 원의 빚을 졌습니다.
여러분, 80억 원의 빚이니 한 사람이 어떻게 갚습니까? 임금은 추상같이 이 빚을 갚아라. 못 갚게 되던 이놈을 팔고 처자를 팔고 있는 것을 다 팔아서라도 빚을 회수하라. 그렇게 명령했습니다. 그러자 이 사람이 땅을 치고 울면서 임금님이여, 나를 용서하고 살려주면 내가 뼈가 으스러지더라도 갚겠나이다 했습니다. 하도 불쌍한 정경을 보고 임금이 그만 그 모든 80억의 빚을 다 탕감해 주었습니다. 이 사람은 얼씨구나 좋다 절씨구나 좋다 뛰고 굴리며 기뻐하며 왕궁에서 나와서 집으로 돌아가는데 자기 친구 한 사람 만났습니다. 그 친구는 이 사람에게 100데나리 빚을 졌는데 미화로 약 2,000불, 한국 돈으로 말하면 160만 원 정도 빚을 졌습니다. 그 친구 멱살을 딱 잡고, 야 이놈아, 내 빚 갚아라. 여보게, 시간만 주면 내가 160만 원 갚겠네. 무슨 소리 하는 거냐? 당장 갚아라. 당장 내가 돈이 없다. 그러니까 끌어다가 감옥에 쳐넣어버렸어. 이것을 본 다른 친구들이 마음이 굉장히 분했습니다. 어찌 저렇게 무례한 짓을 하냐. 자기는 80억 원을 탕감받았으면서 친구의 160만 원 탕감 안 해주고 잡아서 감옥에 가둬다니. 그래서 이 사실을 임금에게 고했습니다. 임금님이 대노하셔서 그 사람을 잡아라. 잡아와서 무릎을 꿇어앉혀놓고 말했습니다. 야 이놈아, 네가 간구함으로 80억 원을 내가 탕감해주는, 너는 마땅히 너희 친구 160만 원 빚진 것을 탕감해줘야 마땅하지 않은가. 이놈을 잡아서 옥에 넣어 그 돈을 다 갚을 때까지 고통을 주라. 그 말씀을 하시고 예수님이 이 임금님이 하신 말씀을 자세히 들으라. 너희 천부께서도 너희가 진정으로 너희 이웃을 용서해 주지 않으면 너희에게 이렇게 하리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오늘날 수많은 사람들이 기도가 응답받지 아니하고 가정의 고통이 끊이지 아니하고 혹은 몸이 병들고 괴로움을 당하는 이유는 자기는 하나님 앞에서 말로 다 할 수 없는 은혜를 받고 큰 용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자기의 남편을, 아내를, 자식을, 부모를, 이웃을 용서해 주지 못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을 때 이와 같이 하나님은 엄하게 대하겠다는 것입니다. 고통의 감옥에 넣어서 고통을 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은 인자를 사랑하는 것을 참 기도와 예배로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의 생활 속에 용서하는 마음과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는 것이 생활의 기도요, 생활의 예배인 것입니다. 셋째로 하나님은 겸손히 하나님과 행하는 것이 행동하는 예배요 기도라고 말한 것입니다. 여러분, 무엇이 겸손입니까? 고개를 떨어뜨리고 허리를 굽신거리고 다니는 것이 겸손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겸손이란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해서 듣고 하나님 말씀을 들었으면 순종하고 그 말씀을 믿고 그대로 행할 때 이것이 겸손이 되는 것입니다.
아담이 어찌해서 교만하게 되었나요? 그런 하나님 말씀을 경청하지 아니하고 순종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말씀을 믿고 실천하지 않아서 교만한 자가 되어버리고 말한 것입니다. 이러므로 오늘날 우리가 참으로 실천적인 살아있는 예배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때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고 그 말씀을 경청해서 들었으면 이것을 마음속에 받아들여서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순종하지 아니하면 아무것도 소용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믿고 우리 생활에 실천할 때 이것이 참 겸손이 되고 이 실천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와 기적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생활 속의 기도란 이렇게 중요합니다. 우리가 입술로서 아무리 고함을 치고 목이 쉬도록 통곡을 하고 철야하고 금식하고 기도한다 할지라도 내가 실제 생활에 나와서 그만 불의를 행하고 용서하는 마음이 없이 불쌍히 여기는 마음 없이 완악한 마음으로 행하고 교만하게 행하면 우리의 기도와 예배는 다 무효로 돌아가고 마는 것입니다. 입술로 외쳐서 기도한 기도가 우리의 현실 생활에서 공의를 행하는 생활의 기도와 예배, 인자를 사랑하는 생활 속에서 기도와 예배, 겸손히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생활 속의 기도의 예배가 따르면 이와 같은 기도와 예배는 힘이 있어서 하나님께 부르실 때 하나님의 보좌가 진동하며 하나님의 마음이 뜨거워지며 하나님의 능력을 베풀어서 오늘날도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위대한 역사를 우리를 위해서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부터는 말로만 기도하지 말고 행위로서 기도하며 말로만 예배하지 말고 행위로서 예배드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참 예배란 것은 기도할 때 나 중심으로 생각하지 말고 나를 잊어버려야 됩니다. 하나님 중심으로 생각해서 하나님 앞에 나올 때 내가 무엇을 하나님께 받을까를 생각하지 말고 내가 하나님께 무엇을 드릴까를 생각하십시오. 하나님께 창조주 하나님을 감사하고 찬양하고 또 우리와 사랑으로 연결된 하나님을 감사하고 찬미하고 내게 은혜를 주신 하나님을 감사하고 찬미하여서 무엇 받으려는 것보다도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을 줄 것을 생각하고 내가 하나님 앞에 기쁨을 얻으려고 생각하지 말고 어떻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 하나님의 기쁨을 주실 것을 먼저 생각하고 하나님께 나와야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고 난 다음 원수나 사람을 두려워해서 사람 따라서 움직이지 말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하나님을 중심으로 섬기는 마음의 태도를 가지십시오. 그리고 난 다음에 우리는 회개하고 통회하고 자복하고 내 구할 것을 간절히 하나님께 간구하고, 이런 일이 있고 난 다음에는 집에 돌아와서 내가 일터에 가서 직장에 가서 하나님 앞에서 공의를 행하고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행하면 여러분과 나의 예배는 완전한 것이 됩니다. 우리의 기도는 완전한 기도가 되고 하나님의 영광은 우리에게 넘치게 되는 것입니다. 다 같이 고개 숙여 기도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시고 영화로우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저 하늘의 저 별들과 저 달과 저 태양과 저 무수한 천체를 지으신 하나님, 이 땅에 50억 인구를 지으시고 이 땅에 수많은 생물들을 지으신 하나님, 저 수억만 통의 바닷물을 지으시고 그 속에 수많은 고기를 지으신 하나님, 하나님은 크시고 광대하시옵니다. 우리의 모든 문제 같은 것 하나님께 해결하지 못할 것이 하나도 없사옵나이다. 하나님은 우리 사랑하셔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보혈을 통하여 우리 건져주시고 우리를 품에 품어주시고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모든 억만 가지를 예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를 화평케 해주시고 승리케 해주시며 우리를 치료하시는 하나님, 우리 목자가 되어주시고 의롭게 해주시며 항상 우리와 같이 하여 주시는 하나님이여 감사드리옵나이다. 우리 아버지께서 우리 개인이나 우리 교회에 베푸신 은혜를 우리가 일일이 다 무엇으로 아뢰 수가 있사오리까? 한없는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얼마나 우리 생활 속에 하나님을 거역하고 반역하며 불신앙하고 불순종하고 살았는지 말로 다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아버지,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다 주 앞에 기도하니 깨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다 회개하고 통회하오니 우리 아버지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여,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 형제 자매들을 기억하시고 손을 내밀어 주의 품에 품어 주시옵시고 안수하여 주셔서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에 잘되며 강건하게 만들어 주옵소서. 우리 여의도 순복음교회 소속한 50만 성도가 교회 들어오며 나가며 꼴을 얻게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그 가족과 자녀들이 다 하나님의 축복 속에 생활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아버지, 우리 조국과 민족을 구원하시고 우리 민족이 으뜸가게 그리스도를 믿고 세계 만방에 복음을 증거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에 나가서 천하의 복음을 증거하는 우리 선교사들에게 은혜와 사랑과 축복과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만군의 야훼 우리 아버지여, 우리는 말과 입술로만 기도하지 말고 우리가 세상에 나가시는 의롭게 살고 공의를 행하게 도와주시옵시고 내 아버지 인애를 사랑해서 긍휼과 자비한 마음을 갖게 도와주시옵시고 겸손하여 하나님 말씀을 듣고 순종하고 믿고 실천하는 우리들이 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 보혜사 성령이여, 오늘 이 시간에 바람같이 불같이 생수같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